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개역성경 먼저 읽겠습니다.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무리를 근심하게 한 것이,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심하게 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육 절 이런 사람이 많은 사람에게 벌 받는 것이 족하도다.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오 절 그러나 어떤 사람이 슬퍼한다 해도 나를 슬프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분리되어 내가 너희 모두에게 부담스러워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모두가 다 아는 내용이지만 고린도 후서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편지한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본문은 바울의 생각과 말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전제하고 있습니다. 전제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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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린도 후서는 하나님 말씀 말씀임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이 큰 전제를 벗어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이 전제를 벗어나면 이단이 되고 성경을 오해하게 됩니다. 이러므로 바울의 생각과 삶과 말을 하나님이 선택하여 사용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고린도후서도 바울의 생각과 삶과 말을 하나님이 선택하여 사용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그 서두에서 보면 알겠지만 성경은 이를 강조하기에 바울의 사도성을 강조합니다. 이게 바, 바울을 강, 이는, 이는요, 이는 이름으로 바울이 기록한 책이라 해도 성경인 하나님 말씀을 바울의 신학으로 이해하는 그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기록된 성경은 바울이 이해한 그 하나님을 기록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전달하는 그 뜻을 바울의 삶과 언어를 통해서 전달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입니다. 바울의 삶과 말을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에게 전달하는 뜻을 전달하는 도구로 사용한 것입니다. 이 전제를 벗어나면 하나님 말씀을 정확히 하나님 말씀의 뜻으로 이해할 수 없게 돼요. 신학자나 목사나 하나님 말씀의 뜻을 공유한 사람은 늘 주의해야 합니다. 늘, 늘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자기 신이 죄를 깨달고 자기유, 자시유, 자신의 자신의 죄를 깨닫고 슬퍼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슬퍼하게 하는 것은 아, 슬퍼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슬퍼하는 것이 것으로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닫고 슬퍼하는 것은 하나님이 성경을 사람에게 계시하신 그 목적을 이룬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람이 죄를 깨닫고 슬퍼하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의 첫째 은혜는, 은혜를 사람이 믿음으로, 첫째 은혜를 믿음으로 죄 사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죠. 하나님의 인간이 구원받게 될 때 사람을 부, 부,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절 이와 같은 사람에겐 이 벌이 적합하다. 그 많은 사람들의 그 옆에서 조금 예, 생각을 해봅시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에겐 많은 사람의 그 옆에서 이와 같은 벌을 받는 것이 적합합니다. 이와 같은 벌요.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되면 많은 환난을 받게 된다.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이요. 앞에 절에서 그러죠. 이것은 그리스도인에게 벌입니다. 밖으로부터 오는 핍박도 있겠지만 이는 이는 밖으로부터 오는 핍박도 있겠지만 이 벌은 밖으로부터 벌이 아니라 안으로부터 벌입니다. 요거 좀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 그 믿음을 제대로 갖게 되면 이 안으로부터 벌이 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아마 설명을 하고 있지 않을까도 싶은데, 이는 그 자신의 그 마음의 변화로 인한 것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았던, 살아가던 사람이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살게 되면 새롭게 경험하게 되는 삶에서 느껴지는 갈등이 있는 것이죠. 이러므로 이 환난은 내적으로 그 마음이 변해 있지만, 내적으로 그 마음이 변해 있지만 외적인 환경은 변하지 않은 것으로 인한 환난입니다. 아, 이거 좀 여러분 이해해야 돼요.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자, 예수를 믿었어요. 그럼 내가 믿음으로 내적으로 변화가 됐어요. 그죠? 그러므로 이 환난은 내적으로 그 마음의 변화가 있지만 외적으로 환경은 변하지 않은 것으로 인하여 변해 있지 않아요. 그래서 환난이죠. 갈등하는 거죠. 이러므로 마음이 그 저 갈등하는 그 환난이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은 내적인 마음이 거짓에서 진실로 바뀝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거짓 마음에서 진실로 바뀌어야 돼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외적인 세상은 거짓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가득해요. 이래서 구원받아도요, 믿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새 생명으로 세상을 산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는 나 혼자만이면 괜찮겠는데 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로 꽉 차 있거든요. 이놈으로 어쩌면 주변의 모든 사람이 거짓으로 공격하는 대상이 됩니다. 이러므로, 이러므로 어쩌면 주변의 모든 사람이 거짓으로, 거짓으로 자기를 공격하는 대상이 되죠. 주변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은 이 싸움의 승리를 위해 그 십자가에 자기가 죽은 것과 그 부활의 새 세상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믿어야 흔들리지 않아요. 이거 내가 없는데 뭐 흔들리겠어요? 내가 없어요. 나는 죽었고 내가 예수 생명으로 산다는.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사신 그 모습으로 사는 거죠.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마음의 주로 하나님의 뜻이 자리하게 된 사람의 그 환난은 그 사람에게 벌이 되지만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죠. 왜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하나님 백성의 모습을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니까 하나님의 기쁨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믿음의 승리를 하나님은 믿음으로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믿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나보다 나, 나를, 나보다 나를 더 믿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예수를 믿음으로 일어나는 내적 갈등은 자기 죄를 깨닫고 그 마음에서 진실의 하나님 말씀이 사탄의 거짓을 쫓아내는 구원의 역사이기에 육을 따르는 사람은 슬픔이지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하나님의 이 기쁨을 공유할 때 충만하게 됩니다. 생각하면 역설 같지만 이건 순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기쁨, 하나님이 인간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백성으로 서는 그 모습을 보면 기뻐하거든요. 그 이 기뻐하는 그 기쁨을 구원받은 사람도 공유하면 아, 이 기쁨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기쁨이거든요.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